1스테이지도 너무 어려운데. 뭔데 이거? 또 나와? 또 나와. 피해. 피하고 들어가. 아! 이게 뭔데? 피해. 피해. 올라가요. 오우, 씨. 이거 가시? 가시 조심. 피해서 올라감. 닭 계속 나와. 닭 밟아. 닭! 닭이 아니네? 점프. 점프. 피해, 피해, 피해. 점프해서 닭 하나 밟아주고 올라가요. 꽃 나온다, 이제. 얘도 밟아. 뭐야? 야! 이거 함정. 피해. 오! 깜짝이야, 씨. 아, 어허, 씨. 난 위에 블럭 있는지 확인하려고 그랬는데. 갑시다. 세이브. 나이스. 어! 뭔데? 가짜야? 잡으면 떨어지는 거야? 그럼 안 잡아. 밟아주고 지나가요. 뭔가 불안해. 오씨, 점프를 해? 지나가. 아! 아씨, 놀래라, 씨. 뭔가 얘 이상해. 얘 점프했어. 점프하면 저 가시에 내가 밟히겠지? 아, 이 나쁜 놈. 갈 것 같아? 갈 것 같아? 야. 아하, 난 안 낚여, 안 낚여. 저거 어떻게 해? 지나가? 무시해? 얘는 어떻게 지나가야 되냐? 나쁜 놈. 아, 오케이. 이렇게. 내 앞에 꽃 조심. 점프. 안 나오네. 이거 뭐야? 어씨, 어씨, 어씨. 터지네.
안 당해. 어? 작게 점프하면 돼. 건들지 마요. 오이씨. 네, 나 의심 많아졌어. 이것도 뭐 있는 거 아니야? 밟으면? 진짜네. 아, 작게 점프. 야, 밟았잖아. 나이스. 피해주고. 어우, 1타 2피. 저거 가시 조심. 나이스. 아, 맞다, 이거. 씨, 잊고 있었다. 한 번 더. 좋아요. 또 나오는 거 아니지? 한 척 하면서. 나이스, 좋아요. 먹자. 근데 갑자기 궁금한 거. 세이브 했으니까 여기 밟아보자. 나 이럴 줄 알았어. 이거 뭔가 내려갈 것 같은데. 점프, 역시나. 이건 뭐야? 색깔 있는 게 오히려 가시가 아니구나. 어! 저 밟으면 안 됨. 피해. 점프하고 올라가자. 가짜라고? 부시면 버섯이 나와요. 이거 아니야. 이 버섯을 타고, 잠깐만, 탈라면 던져. 좋아요. 피해. 가자. 어, 뭐야? 아, 씨, 찐득이야. 부시고, 먹고, 가. 던져. 밟고 올라가. 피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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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뭐냐? 이 버섯을 가져가는 건가? 아, 해보자. 들어. 띠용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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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들고 그냥 가. 그럼 튕겨내지 않을까? 짱. 아, 맞다.